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할렐루야. 우리 삼 분 기도의 시간입니다. 안전한 사회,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하여 우리가 삼 분 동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주님의 보호 아래 안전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드리게 하시며 찬양할 수 있는 이 하루를 허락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여, 주님께서 도우시사 우리가 기도드린 것과 같이 안전한 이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인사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시고 또 코로나십구나 여러 사회적 시스템들이 많은 이웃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방역과 치유 그리고 예방 활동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면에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산업재해와 기타 여러 일들로 인하여 위험한 일이 발생하지 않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모두 안전한 대한민국, 안전한 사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귀한 마음을 주시사 관련된 일에 있는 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게 하시고 또한 예방하여서 안전한 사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로 온 가족이 주님과 함께 만나는 주만 예배하는 시간, 이 시간 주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예배드리는 가운데 우리 가정에 귀하고 놀라운 은혜를 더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찬양드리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안심하세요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행전 이십칠 장의 상황은 죄수의 신분인 바울이 로마까지 호송되는 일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송할 당시에 책임은 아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기 아우구스도 대라고 이렇게 할 때 대는 지금 우리 코호트 격리라고 하는 말 있죠. 그래서 이 코호트라는 거, 그래서 영어로는 코호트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뭐냐 하면 우리로 치면 그 당시에 있는 그 부대의 어떤 집단, 그래서 부대 규모를 말하는 겁니다. 뭐 대대, 중대, 소대 하듯이. 그래서 아우구스도 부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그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여러 죄인들을 데리고 이제 로마로 압송해 가는 일을 맡은 거죠. 바울과 함께 누가와 아리스다고가 같이 동행을 했습니다. 누가가 이 항해에 동행했기 때문에 이십칠 장에 우리라는 복수 주어를 사용하여서 내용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을 실은 배는 가이사랴에서 출발하여 시돈 항구에 정박했고 율리오의 친절로 인해서 그 시돈 항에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만나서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선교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모임을 잠깐 가질 수 있는 그런 또 친절을 받아서 그래서 그런 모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돈 항을 출발해서 배는 무라에서 로마로 향하는 배를 만나게 되고 그래서 거기서 다시 배를 갈아타서 로마를 향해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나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 보면 순조롭게 여행을 잘 가던 가운데, 여행이라기 하기보다는 이제 압송되어져 가는 거죠. 압송되어져 가는 가운데 계획대로 잘 가다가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로 얘기하면 이제 태풍이죠. 큰 바람이 불어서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다. 이 말은 바람 부는 대로 이렇게 해서 노를 이렇게 돌리고 키를 돌려서 가야 되는데 그렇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못 되는 겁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이리로 저리로 쫓겨가다가 라는 거죠. 이런 위태로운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 곁에 서서 하나님의 사자가 말씀해 주신 거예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배가 이제 곧 좌초될 상황이 됐는데 그 상황 속에서도 어젯밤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신 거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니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너뿐만 아니라 네 주변에 있는 모든 항해하는 자들을 내게 주셨다. 이 말은 너와 함께 같이 안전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제가 어제 이런 말씀 들었는데요. 그러므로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불안에 떨고 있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어젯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주신 말씀, 이것을 담대하게 전하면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잠깐 우리가 바울의 로마 압송 지도를 살펴보자면 이제 로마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탄 배가 이렇게 가다가 다시 배를 갈아타고 여기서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큰 바람이 지금 저 지중해상에 큰 회오리가 치면 비바람을 몰고 와서 배를 삼킬 듯이 하는 거죠. 그래서 밀리고 밀려서 십사 일 동안 먹지도 못하고 표류하다가 결국엔 멜리데 섬에 도착을 했는데 뭐 배는 산산조각이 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하나님이 우리 사도 바울에게 주신 말씀을 그는 정확하게 배에 같이 있는 사람들한테 전한 거죠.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 바울과 일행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보시는 사진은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는 선교사님의 사진이에요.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아프리카 선교의 개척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삼십 년 동안 아프리카 내륙을 횡단하며 오지의 복음과 문명을 전파했습니다. 그런데 리빙스턴이 처음 아프리카에 간 십일 년 동안은 어떤 개종자도 얻지 못했고 어떤 선교지도 개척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언젠가 한 번은 리빙스턴이 사자에 물려서 큰 부상을 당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곧 죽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 위기의 순간에 리빙스턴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사명자는 그 사명을 다하기까지 죽지 않는다. 그 말대로 그는 살아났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바울의 일행을 통해 보이셨던 일도 마찬가지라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 바울을 도우신 이유, 그것은 바로 주님이 말씀하신 것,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이 말씀 뭡니까? 너는 지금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죽지 않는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당신들이 이 땅에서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받은 그 말씀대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 약속하셨으니까. 대한민국 사회를 향해서 우리는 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안심하세요. 코로나십구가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두려워하는 한국 사회는 혐오 또 집단 행동을 통해서 편가르기를 하고 하는 이런 불안한 심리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만날 때마다 선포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이런 때에 우리는 주님이 바울에게 하신 말씀, 바울아 두려워 말라. 오늘 우리들에게 아무개야 두려워 말라. 그랬을 때 우리는 이렇게 외칠 수 있습니다. 한국이여 안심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리라. 아멘. 우리 두려워하지 말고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해서 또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을 치유하시는 놀라운 증거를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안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주여, 광풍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명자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심 같이 오늘 이 사회의 두려움의 문제를 살피시고 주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하시어 안심하게 하시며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안심할 수 있는 믿음과 담대함을 허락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땅을 향하여 우리가 여러분 안심하라 선포할 수 있는 믿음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는 증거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도우시고 역사하시며 교통하시고 복주시는 놀라운 증거들이 오늘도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치유와 회복을 위한 기도 오늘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온몸을 강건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도우시는 복된 증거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기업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구보공영 헤어플래너 송파아비오 공인중개사 홍참치 마사이워킹 이수점 윤선현 성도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도우시는 귀한 은혜가 갑절로 역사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도 기도할 때 그들의 인생이 형통하게 되고 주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은혜가 역사될 줄 믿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평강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내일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